So... 저였때안 일어날 것 같았던 일이 일어나서 남의 일이 아니에요. 내가 당해 보니까 알겠어요. 여러분도 진짜 조심하세요. 지금 해가 나기 시작해서 엄청 예뻐. 어, 저너스해라 o 즈마 Wow, some... yeah. It's House Strike Museum. <laughs> my father and my family. My father was a sculptor and painter. Oh really? Many, many parts of my family are oh, okay. artists. My yeah. cousin, my uncle, yeah. me, and my son. Also. Are yours? Yes, this is mine. It, this is you. Yeah. Yes, I I thought that. <laughs> this like you. No, not me, but. No, you? Ah, that's the girl. Sorry. <laughs> <laughs> there is France. No. No. Oh. Florence is at the other side of the yes. hill. Yes. Uh, ah, yeah. okay. Oh, that's the room here in hotel. Yeah. Yeah. share other... Our... No, that's no, only no, for us. Yeah. Oh. So. Mm -hmm. Mi pianche tanto. Mi pianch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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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대박이다 아까 난저 그림 아저씨 닮아서 아저씨라고 i n g to go to the 라고 u s e I'm 거 o 가 n 진짜 예쁘다, 여기. the house. 리 m 리 o i 랑도좀 다른 느다이다 진짜 갤러리 같잖아 m g 이 i 이 g to go to the house. 다 진짜 잘 구했다. 엄청 대단한 사람 집에 온거 아니야? 우리 알고 보면. 아 집도 너무 예쁘다. 외관도 미쳤다. 장미도 좋은데 레몬이 있어. 나 레몬처럼 열린 거 처음 본다. 나도 레몬이 게 나무에 열려 있는 건 처음 봤다. 레몬 맞지? 레몬 맞는 것 같은데. 이 아저씨 거의 완전 붓다 있고. 딱 뜨고 비가 그쳤을 때 우리 너무 예쁠 때다. 딱 맞다 맞지. This place was an old monastery. Old monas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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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place is 700 <laughs> years old. Ah, For 13th century to 16th century. Uh -huh. uh -huh. It is a monastery. That this is the symbol. Ah, ah that one. That's it's 350 years old. That tree is olive tree? Yes, I have olive tree and I make olive oil for the family. That's oh. the oh. lemon oh. tree. Oh. That's oh. lemon. Wow, so what was that? This is ready for you. Oh, present for me. Grazie. Wow, lemon, what Grazie. Wow. 나 <laughs> 아저씨 너무 좋아 이자게 맞는다 랍 춤추다가 마주쳤 저희 원래 오늘은 숙소에서 저희가 사놓은 와인이랑 이런 걸로 간단하게 피자 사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집주인이 여기 근처에 맛있는 식당을 소개해줬는데 그 중에 제일 추천하는 데가 고기 요리 맛집이었거든요 엄청 강력 추천하길래 남편이 너무 궁금하다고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시치아 이비노가 스테이크 하우스네 원래 투스탄이 아, 영어 메뉴가 없구나. 쉽지 않겠는데, 여기 근데... 주문이... 스카프라비 아... 프레도... 프레도... 잡아온 거?

그치? 그치? 응 니가 왜렇에안 든다는 말은 못한다니까 별 필요 없으니까 <없이. 웃음> 근데 맛있어 우리 역대급으로 진짜 이형 때문에 와인에 빠지게 됐다 그치? 치즈 맛 뭐야? 치즈 맛있어 아 <laughs> <오, 웃음> <전방은 제자야. 웃음> 치즈, 진짜 맛 맛있는데? 응권지 <laughs> 추천 뭐, <전> 이제 믿는다 그니까 <laughs> <치즈가 웃음> 이 이사은 너무 맛있는데. 관광객들은 그, 그쪽 관광지 근처에서 만 먹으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이게. 와, 여는 진짜 너무 추천하는데. 여기도 람국에 오기가 안 되겠다. 에피타이저만 나는데. 간단해, 이기도 맛있겠다. 고기 에 장난 아니이칼도 장난 아니야. 에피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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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잘잘된다 음잘 구웠다 엄청 소이 부드럽고 룰이. 그 <목소리> <laughs> yeah, <목소리> <목소리> 이 야, 룰이. 야, 룰이. 야, 룰이. 이이이게 룰이. 야, 이 야, 룰이. 이 춘장. 아, 음. 근데 분위기도 약간 로컬 느낌이 더 좋은 것도 있어. 우리 개인적인 취향이 좀 들어하실 수도 있어. 음. 음. 네. 그러지. 참. 네. 그러지. 여기가 숙소 저희 거실이에요. 공용 거. 거실. I've read a number of books through the years at the d number of books through the years at the library. n u t g h t e s i n m b f o h r o u e years. I've read a number of books. I've read a number of b i e e n u m e o k s i v a d a n o o a d a n u m o o o k s a n u m o u t h a n k y o u d i d y o u s l e e p w e l l t o n i g h t y e s p e r f e c t a d a n 스가 장난 r of b o o 오늘 날씨 아침에 그래도 좋아서 다행이다. 음, 뭐 갖고 들어? 그렇지. 이게 진짜 이탈리안 가정에서 진짜 흔히들 많이 먹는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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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렌체로 갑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요. 저희는 오늘 이 트램을 타고 갈거예요 트램도 타본다잉. 네. 오늘 이태리에서 마지막 날인데 날씨가 저녁에는 비온다고 되긴 하지만 낮에는 날씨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1분 뒤에 온다고 떴어. 뭐온다든 1번 온다든 온다, 하나 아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넣는 건가? 아, 내가 따라해본다아 이거 여기 이게 찍히네. 시간. 날짜랑 시간이 찍혀서 여기 환승 시스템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1.5m 주고 구매를 하면은 여기 적힌 지역별로 90분에서 70분 내에 갈아탈 수 있대요. 센터에서 돌아오는게 새벽 1시간까지 있다고 해서 트램 타고 다녀도 충분할 것 같아요. Let's go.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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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네, 어차피 저는 가방이 제한테 딱 붙어 있어요. 딱 붙이에요, 딱 붙. 와, 피렌체다 2초만에 클리어. 와, 날씨까지 좋아서 미쳤다. 두어모야! 두어모예 두어모. 아, 두옹호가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평면적이 보였는데 되게 인체적이다 저기 중심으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던데? 이게 막탑 뭐 올라가는 데랑정당이랑뭐다 틀린가 봐. 우리는 탑 올라가는 거야? 이거는탑뛰면 올라가. 야 돼. 서 올라가. 라서 올라가. 본즈로나. 본즈. Where are you from? r Paris. Paris. New? From South Korea.

파리서 오신 분들은 종답을끊으는 잘못 서셨어요어떻게 아쉬워 지금 계단 오르기 시작했는데 470몇 개로 올라가야 된대요 아씨 볼수 힘들어 정보역자올라가면 안된다고 정보역자아 진짜? 그래 어른들은 힘들겠다 그 파리 해머이 할아버지 괜히 신경쓰이네 끝났나? 끝났나? 엄청 좁아졌어요. 진짜 한 명밖에 못 지나갈 정도? 엉덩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 천정하고 엄청 가까이 보여요. 사람들 계속 여기 안 가고 있어서 저기서 가라고 Keep going 마지막에 계단이 진짜 가파르네. 쉽지 않네. 다 네. <laughs> 셀피스틱 안 되는 게 이게 사람들 방해될까 봐안 되는 건가 봐. 일단 도움으로 가다온 소감. 개인적으로 기대보다 좀 별로였다. 근데 한 번쯤은 올라가서 볼 만한 전경이었다. 한 번이면 충분하다. 저희 거의 첫 타임 끊었거든요? 지금 시간이 갈수록 줄이 길어지고 있어요. 와, 하늘 진짜 밝다. 와, 여기도 작은 강가인가 봐. 여기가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이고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 근처에 약국으로 있었던 산타마리아 노벨라 매장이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거기 그냥 구경 한번 가보려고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우리 로마 갔던 것도 다 있어, 피렌체랑 그래서 이렇게 좀 입체적인 거, 두개 5유로. 그렇지. 바이바이. 샀다! 자석은 있구나. 보일 때 예쁜 거 보이면 사야 돼. 안 그러면 잘안 사죠. 근데 바로 치장오니까 하나에 1.5유로예요. 똑같은 것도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바로 사라는 말 취소합니다. <laughs> 잘 둘러보고 싼데서 사세요. 돌고 돌아 두어고. 저희는 이제 점심시간쯤이 돼서 그 소곱창 햄버거 같은 거그 파는 데를 찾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저기 정면에 보이는 바로 저곳 줄 서자 이 집이야. 맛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아, 어떤데? 그냥 들었나? 들러가. 들러라고? 근데 누가 맛있다고 했는데. 좀 들른데. 회자 <laughs> 먹고 싶다. 내 취향이 아니네. 맥주는 맛있네. 응. 어, 하나 주문했더니 이렇게 잘라줬어요. 더 지금 비가 그쳐서 피자 간단하게 먹고 나와서 백키오 다리로 갈 거예요. 성당에서 누가 결혼하나 봐요. 여기다 오빠 저 유명한 다리가 데키오 다리를 이렇게 볼수 있어요. 건너편에서 다리가 뭔가 집들로 이루어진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데키오 다리 위에요. 다리 위인데 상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또여행에면 흥미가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이 많아서? <laughs> 우리는 진작에 절로 빠지자. 여기는 무슨 광장인가요? 피티 t 장입니다 피티 공장이요? 좀 앉아있어야겠어요 마이 m t I don't know. My Jesus. y e s u s 러 y Jesus. m My Jesus. My Jesus. <laughs> m <Jesus, can> <laughs> <이러는 거야, 웃음> <laughs> <laughs> 이렇 지나다니면 부딪칠 정도인데 말고 눈에 누우니까 뭐예요안보요 엄마다 은주야 가지마라 한번더 말해 비온다고? 아닌데 여기 진짜 오래됐나봐 근데 집들이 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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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호텔 비가 갑자기 많이 오는데 야, 이거 소나기다 이거. 진짜 소나기다. 와, 갑자기 쏟아진다. 조금만 더 늦게 일어났으면 비 쫄딱 맞다 누워서. 와. <laughs> 와, 비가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즐겁네. 이 또한. 네. <laughs> 맛있어. 지금 여기 슈퍼에서 샀는데 바로 따주세요. 미켈란젤로 언덕에서 먹으려고따달러 가니까. 철떡같이 알아듣고 따주시요그지자이렇게들 많이 사가나 봐. 그리고 딱 이렇게 요만큼 딱 따줬어. 뽑을 수 있을 정도로만. 로컬 났네. 로컬 디플이네 와인 하나 딱 꼽고. 간통 와인 가 줬어. 그래. 장미마. 와, 여기 되게 예쁘다. 정송은 아, 아니야 여기. 야, 갑자기 해가 좋아져서 나고 아, 다른 날같다맞지 <laughs> 어, 뒤로 더 가면 또 이렇게 저저 성벽 같은 거. 여기 여기가 베렌스에서 제일 좋은 거 같아. 야, 괜찮아. 고야저 와인 먹자요. 먹? 한 잔에 천오십팔래? <laughs> 먹고 싶은 사람 있을 것 같은데. 같이 살로테. <laughs> 킬란젤로 언덕에서 도모 성당을 보며 와인 한 잔. 소나기로 사람들 패닉! 갑자기 엄청 많이 오는데? 여기 괜찮다 나무들이 잘 막아주고 있다 숨 쉬는데? 지금 비를 피하는 중와비 너무 많이 온다 근데 감상 실패 <laughs> 입술 새 바람 색까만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서 사람들이 한순간에 사라졌어요 저희도 이제 가려고 합니다 좋았다리 응. 지금 비는 오는데 햇빛이 나요. 먹구름 없는 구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즈고헤즈치고 헤딩치고, 헤치고헤딩고 헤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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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지금 로마에서 못 갔던 폼피를 찾아왔습니다. 차오 <놀라> 나 딸기랑 그 딸기 오늘 줬거든. 딸기랑 그냥 그냥 클라시코 드라이브스 먹고 싶어. 드디어 폼피를 득템했습니다. 집에 가서 먹을 거야. 우리 집 되게 좋으니까. 무슨 <놀라> 일이세요? <놀라> 우에 분노의 라면을 먹고 있는데. 찍고 있나? <laughs> 이게 사실 저희가 미켈란젤로 거에 갔다가 퐁피 사고. 응. 산타마리아노벨라역에서 기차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제가 표를 끊어오겠다고 표를 끊으러 가고 남편이 이제 저쪽에서 제가 표 끊는 거를 우리 영상까지 찍는 것까지 제가 봤거든요 남편이 이제 담배를 핀다고 잠시 혼자 있었고 저는 이표 끊고 그냥 혼자 가서 성당 배경으로 표 찍고 딱 뒤돌아섰는데 어떤 흑인이 오빠 쪽에서 가면서 저를 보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했는데 아한테 들어보니까 처음에 걔가 그냥 뭐니하오 하면서 말 걸고 약간 장난치려고 하길래 오빠가 이거 재미없다고 이렇게 하니까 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야 하면서 뭐 했는데 갑자기 뭔가 세해서 보니까 오빠 주머니에 있던 폰이 없는 거예요 별일 실화가 싶어가지고 이건 진짜 우리는 소매치기가 진짜 우리한테 있을 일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고 소매제 영상에서 나왔지 그 당하신 분들 다 하는 말이 설마 우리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겠나? 다들 좀 부주의해서 그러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시는데 본인 당하니까 이게 진짜 남 일이 아니구나 라고 했는데 사실 저희도 똑같은 생각이었어요 진짜 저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지도 몰랐고 로마에서 되게 조심했었고 그렇게 방심한 것도 아니었어요 사실 가방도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낀 가방이라서 열수 없는 가방이었고 남편도 어팩 이후에 챙겨가고 다 다잘 해서 갔는데 진짜 찰나 저를 찍고 잠시 이거 주머니에 넣고 담배를 피는데 저를 동영상을 찍어주고 여기 넣는 것까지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와가지고 니하고 하더니 갑자기 걔가 발뒤꿈치로 오빠 여기 정상이 좀 살짝 툭툭 찼대요. 장난치듯이 이 오빠는 이제 거기 에 신경이 있니까 이렇게 아 뭐야 이거 재미없어 하지마 이렇게 하는 순간 이게 주머니에서 빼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찰나고 이거 주머니에 있는 걸 어떻게 모를 수 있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등산복 같은 좀 빳빳한 재질이다 보니까 여기 종아리 같은 데 치고 이제 다른 방향으로 시선을 차에 딱 돌리면서 이렇게 가져가이게 완전 꾼인 거예요. 와 이게 실하고 진짜 소매치기 있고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일단 무조건 누가 먼저 말 걸고 하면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나마 남편이랑 생각했을 때 남편 폰이 <laughs> 우리가 잊어버릴 만한 물건 들 중에는 그나마 다행인 물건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내 가기 전에 또 러시아에서는 아이폰이 비싸기 때문에 애플폰을 사야 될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 남의 일이 아니에요. 근데 그 라면 두개 먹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laughs> 아까 뭔가 이게, 이게 이만큼 올라왔어. 스트레스가. 불닭볶음면 먹으니까 좀 괜찮아졌어. <laughs> 조심하세요, 여러분. 전화 라면을 먹겠습니다. 라사러 갑니다. 으로사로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다 진짜 어렵게 구한 아이폰이에요 아이폰 공식 매장에서는 러시아 사는 사람들한테 아이폰을 아예 텍스 리폼만 안 판대요 텍스리폼만안 되는 게 아니라 한국, 유고 뭐 나발, 러시아 국적을 어, 떠나서 러시아가 최종 데스토네이션이면 안 판대요 그래도 어쨌든 결국 샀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잃어버린 아이폰 업그레이드해서 데간다 So far away from home oh, no, no. in this yeah, desert of real. regrets. A bit. Never thought okay. that I could get <laughs> like to oh. go <laughs> Tell me how can I forget? <laughs> <laughs> if I could travel back in time, I'd lay a blanket full of stars. Brighten up the darkness of our sleepless night I'd find a way to make you smile.